안녕. 사야지.
어?
Train will stop at Tokyo, Shinagawa.
前は大変混み合います。お荷物棚の暗証番号をお忘れの場合は、列車終着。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e baggage space will be
느끼해. 음, 음, 느끼하다. 근데 은근히 짜다.
어, 난 그래서 좋아.
실속이네, 실속이네. 그치?
그냥 모텔 같아.
어, 그치 뭐. 여기서 서봐.
짠. 음.
그 국물이 진짜 진하다, 그치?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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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두쫀쿠. 중량은 한 사오십 그램 돼 보입니다.
음, 소리는 우선 제대로네.
안 달고 한국이 더 맛있긴 해.
음, 고소한 맛이 덜하다. 그치?
여기는 아, 이상해. <laughs>
이게 많이 펴있으면 같이 찍을 수 있는데, 그치?
그니까.
이런, 이런 게 자연스럽대, 나는. 이게.
이거 아니는
이 우유를 꼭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이, 이 백칠십 엔짜리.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오.
조그마니까. 이렇게, 어우, 배 아프면 어떡하지?
엄마 조금만 먹어.
수저 하나 더 달라 그럴까?
맛있어? 맛있어?
그럼 나중에 가야겠다.
그니까 아쉬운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응.
오.
여기 진짜 유명해.
어, 오케이, 들어가시죠.
とパフェ一つと、はい。
セーブパイはい。
あとドリンクセットでコーヒー。
コーヒーはホットとアイスですね。
따뜻한 거 먹나?
아, 상관없어.
아, 아이스 でお願いします。
アイスコーヒー。
はい。 아니면 프로토 이런 거 먹을래?
어?
프로토?
프로토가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 올라가 있는 거.
어, 그럼 좋아.
아, じゃあコーヒーなしでフロート別で。
フロートでいいですか？フロート、何、何フロートですか？
콜라랑 커피랑 티랑 코코아 있는 거.
어, 다 좋아, 다 좋아.
ココアでお願いします。
ココアフロートですね。はい、わかりました。
お願いします。
はい。
나도 그거 제일 싫어.
짠.
나 연어
어, 연어도 좋아하지. 근데 우선은 좀 신기한 것들이 먹고 싶네?
네, 와사비예요.
너 사진 잘 나온다.
잘 나오죠? 해줘. <laughs> 안녕.
아빠 장어 좋아하는데.
오, 음, 맛있겠다.
밥이 많진 않아. 음, 안 남길 것 같아. 음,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파를 올리고 와사비를 올리고 그리고 와- 한 입에.
お待たせしました。はい。めっちゃ美味しい。
あ、よかった。よかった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원래 너무 귀엽지?
응.
토이 카메라 요즘 이거 핫하더라.
次は六本木です。都営大江戸線はお乗り換えです。
봐봐. 아니 영민. 키레이 찍으러 왔어요. 키레이. 지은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봐. 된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칼라. 근데 이거 딱 괜찮은데, 지금?
그니까.
응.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를 할까?
응, 눌러.
오, 대박.
では撮影。
이것도 귀엽다.
그치?
이거는 조금. 제가 일본 빈티지 샵에 왔어요. 지은이 덕분에.
드디어 나오미를 먹는구나.
어, 나 진짜 드디어 먹어.
오늘
<laughs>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봐.
알았어.
딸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초코바나나가 제일 맛있었어.
그럼 초코바나나 먹을까?
사쿠라 맛도 있네.
벚꽃?
어.
에?
이거 추천입니다, 여러분. 일본 오면 드세요. 여기가 어디죠?
지은이지!
<laughs>
아, 응, 아니야.
조심히 가. 들어가.
가.
또 가.
사랑해. 어. 덥다. 여기 한번 봐줘. 진짜 거울.
아.
음.
음, 이거 찍어놔야 이거.
맛있어?
음. 이쁘다, 여기. 진짜 예쁜데? 까매기 많네. 그니까. 아. 맞아. 아니, 아니, 옥수수 맛. 밤이에요, 밤. 낮이 아니라.
예쁘네, 예뻐. 이렇게.
가방 사이에 빠진 경우에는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세요. 또한 기내에서는
One is the loneliest number that you'll ever do. Two can be as bad as one. It's the loneliest number since the number one. One is the loneliest number that you'll ever do. Two.